이십일일 금요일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사랑을 드러내라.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전도서 십 장 일 절. 나의 믿음의 형제 자매에게 유연성을 기르라고 간곡히 부탁한다. 여러분의 소명과 지위가 어떠하든 이기심과 탐욕을 버리지 않으면 하나님의 화가 임할 것이다. 하나님의 일과 관련된 사업을 할 때라도 하나님의 뜻이라는 핑계로 아무에게든지 까다롭고 인색하게 굴지 말라. 하나님은 이기적인 거래로 얻은 재물은 하나도 받지 않으신다. 하나님의 사업과 관련된 모든 일은 거룩한 마음가짐으로 살펴야 한다. 모든 인색한 거래, 형편이 어려운 사람에게 이익을 취하려는 모든 시도, 그들의 땅이나 자산을 시세보다 낮게 구입하려는 계획은 하나님 앞에 하나도 용납될 수 없다. 그렇게 얻은 이익을 헌금으로 드려도 하나님은 받지 않으신다. 하나님의 독생자가 흘린 피의 값은 모든 인류를 위해 지불된 것이며 하나님의 율법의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는 정직하고 공정하게 거래해야 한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 사심 없이 수고하던 형제 자매가 일하기 어려울 정도로 허약해진다면 그를 해고하지 말고 함께 할 수 있는 최선의 방안을 찾으라. 먹고 살기에 충분한 급여를 지급하라. 그들도 하나님께 속한 한 가족이며 우리는 모두 형제 자매라는 사실을 기억하라. 우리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명령받았다. 이 명령은 단지 우리와 생각과 믿음이 똑같은 사람을 사랑하라는 뜻이 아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하여 그리스도는 이 계명의 의미를 알려주셨다. 그런데도 이 귀한 말씀이 무시되고 있다니 얼마나 이상한 일인가. 동료 인간을 억누르고 자신의 영혼을 헛되이 드높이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가. 리뷰 앤 헤럴드 천팔백구십사 년 십이월 십팔일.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전도서 십 장 일 절. 북한 선교부의 기도 제목입니다. 북한의 영혼들에게 복음이 전해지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